나는 몸의 의식입니다. 몸의 의식을 다른 말로 하면 잠재의식인데, 잠재의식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기 때문에 몸의 의식이라고 어, 쓰겠습니다. 연주를 하는 사람이 의식적으로 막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잘할 수 있어. 이번에 아주 훌륭하게 할 거야. 이렇게 한다고 되지 않습니다. 왜냐 그러면 잘할 수, 의식적으로 잘할 수 있어라고 하는 만큼 대극의 법칙이 생겨서 잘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이 갈라집니다. 이것은 잠재의식에 있는 불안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마음이 갈라지면 반드시 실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몸의 의식으로 살아야 되는데, 몸의 의식이라고 제가 부르는 이유는 몸으로 만들어진 의식이에요. 운전해 보신 분은 다 경험하는 게, 어떤 곳에서 집에까지 왔어요. 근데 내리면서 생각하니까 내가 딴 생각에 빠져 있어가지고 어떻게 왔는지 기억이 안 돼. 그런데도 사고 나지 않고 왔지요. 어떻게 그래요? 수없이 운전을 했기 때문에 몸의 의식으로 운전한 것이고, 의식은 다른 것에 사로잡혀 있을 수 있었어요. 또 김연아 선수의 스케이팅을 예로 들면은, 김연아 선수가 의식으로 그 퍼포먼스를 하려고 하면은 절대 불가능하죠. 그 연주가, 연기가 딱 시작되면은 의식은 싹 사라져 버리고 그동안에 연습해 온 몸의 것만 그대로 나타나면, 그러면 완벽한 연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몸의 의식의 특징은 통합성이에요. 하나 되어 있어요. 모든 것이 합력해서 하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몸의 의식은 갈라진 것은 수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몸의 의식은 하나라고 한다는 것은 진실 자체라는 거죠. 몸은 아프면서 상쾌할 수 없어요. 몸은 기쁘면서 우울할 수 없어요. 그냥 갈라질 수가 없어요, 몸 자체가. 그러므로 몸의 의식은 이렇게 하나예요. 스승이 죽었어요. 그런데 울지 말라고 유언을 했기 때문에 아무도 울지 않는데 맹인 제자가 그렇게 슬피 우는 거예요. 그래서 예, 스승님이 울지 말라고 했는데 너는 왜 우니? 그러니까 맹인 제자가 스승님이 살아계셨을 때 스승님이 웃으시면 나는 웃음만 들었어. 스승님이 우실 때는 나는 울음만 들었어.
이제는 그런 것을 듣지 못함이야. 그래요. 사람의 웃음 속에는 또 딴 것이 들어있어요. 사람의 울음 속에는 또 딴 것이 들어있어요. 근데 몸의 의식은 그렇게 갈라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몸의 의식이 진정한 나입니다. 뇌의 정보가 아니에요. 몸의 기억이에요. 몸으로 살았기 때문에 기억되는 거죠. 엄마가 갓난아기를 몸으로 길렀기 때문에 엄마에게 그 자식은 그냥 단순히 자식이 아니에요. 예, 우리가 자전거 타기 배운 사람은 평생 안 타다가 타도 타죠. 수영 배운 사람은 안 하다가도 하죠. 왜요? 몸에 기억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육체를 벗을 때, 우리가 육체를 벗을 때 육체의 것은 다 사라져요. 뇌도 사라지니까 뇌의 의식도 사라져요. 근데 사라지지 않는 것이 있어요. 몸이 사라지지 않아요. 이 몸은 안 보이는 몸이에요. 육체가 열심히 삶으로 말미암아 보이지 않지만 나가 된 그것이죠. 그래서 내가 평생 거짓을 살아왔으면 이 거짓의 허무가 나의 영혼이 되는 것이고요. 내가 평생 말씀을 살아왔으면 그 말씀의 실제가 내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평생에 몸을 만들고 있습니다. 몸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질문합니다. 성도님의 몸은 진실하십니까? 사랑을 가꾸고 계십니까? 성도님의 몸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육되고 있습니까?